세계 최고의 투수 중 한 명이자 LA다저스 팀의 에이스로 활약하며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클레이튼 커쇼의 이야기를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클레이튼 커쇼는 천구백팔십팔 년 삼월 십구일 미국 텍사스주 댈러스에서 음악가였던 아버지와 그래픽 디자이너였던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평범한 집안의 아이처럼 두 부모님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행복하게 자랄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열 살이 되던 해에 아버지와 어머니가 이혼을 하시게 되면서 경제적으로 힘든 어린 시절을 보내게 됩니다. 그나마 다행이었던 건 이혼할 때 양육권을 아버지가 아닌 어머니가 갖게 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싱글맘으로 살아가며 집안 경제력이 넉넉하지 못했지만 아들에게만큼은 최고의 교육을 배우게 해주고 싶었고 아들을 위해 남들보다 두 배로 열심히 삶을 살았습니다. 당시 커쇼가 살았던 하일랜드 파크는 가구당 평균 연수입이 이십만 달러를 넘어갈 정도로 미국에서도 잘 사는 지역으로 유명했는데, 이렇게 잘 사는 지역이다 보니 커쇼네같이 싱글맘은 찾아보기가 어려웠으며, 그렇다 보니 커쇼의 어머니는 이곳에서 밤낮을 가리지 않고 일을 하며 오직 커쇼를 위해 자신을 희생하며 살아갔습니다. 자신을 위해 희생하시는 어머니를 보며 자라났기 때문에 철이 일찍 들었으며 부자가 되는 것이 꿈은 아니었지만 성공해서 나를 위해 희생하시고 고생하시는 어머니의 삶을 꼭 편하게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뭐든지 있는 그대로를 겸허하게 받아들입니다. 이런 내 성격은 내가 자란 환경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어머니에게 정말 감사드립니다. 넉넉하지 못한 형편 때문에 친구들에게 따가운 눈초리를 받으며 학교 생활을 시작했지만 타고난 성품과 열정으로 친구들과 금방 친해졌으며 야구 실력 또한 고등학생을 기점으로 급성장하며 미국 최고의 유망주로 올라서게 됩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삼 학년 시절 모든 메이저리그 팀들이 커쇼를 탐낼 수밖에 없는 진기한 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저스틴 노스웨스트 고등학교와의 경기에서 십 대 영으로 콜드게임승을 거두게 되는데, 이 경기에서 선발로 출전해 오 회 동안 열다섯 타자만을 상대하며 퍼펙트 게임을 기록하게 됩니다. 당시 퍼펙트 게임도 놀라운 기록이었지만 열다섯 명의 타자를 모두 삼진으로 돌려 세우며 기록을 달성한 것이기 때문에 더욱 놀라운 기록이었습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 시절 참가한 경기에서 십삼 승 무패, 평균 자책점 영 점 칠칠, 탈삼진 백삼십구 개를 기록했으며 이런 뛰어난 활약으로 게토레이가 뽑은 올해의 선수, 유에스에이 투데이가 뽑은 최우수 고교 선수에 뽑히며 모든 메이저리그 팀들이 커쇼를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게다가 고등학교 삼 학년 시절은 야구에서 최고의 활약을 보여준 한 해이기도 했지만 자신의 인생에서 없어서는 안 될 아내 엘렌 멜슨과 교제를 시작한 시기이기도 했습니다. 둘은 어려서부터 알고 지내던 친한 친구였지만 커쇼의 용기 있는 고백으로 연인이 되었으며 그와 함께 야구 실력 또한 성장하며 야구 실력과 사랑을 모두 쟁취하게 됩니다.
이런 활약을 바탕으로 드래프트에서 많은 메이저리그 팀들이 관심을 나타냈으며 전체 일 순위 지명이 가능할 것이라는 높은 평가를 받게 됩니다. 그러나 실제 드래프트에서는 여러 팀들이 투구폼 때문에 어깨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라는 의문을 갖기 시작했으며 여기에 앞으로 더 성장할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이 겹치며 우선 순번이었던 여섯 개 팀이 커쇼를 건너뛰었고 일곱 번째 지명 순서를 갖고 있었던 LA다저스 팀이 커쇼를 지명하는 행운을 가져가게 됩니다. 여섯 개 팀이 커쇼를 지명하지 않고 넘어갈 때마다 역사에 남을 선수를 내가 지명했다라는 기록을 남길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 흥분됐습니다. LA다저스 팀의 지명을 받았지만 텍사스 에이앤엠 대학에서도 전액 장학금을 준다며 입학 제의를 하였고 프로 진출과 대학 진학을 두고 깊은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나 어찌 보면 이미 선택은 정해져 있었습니다. 메이저리그 진출은 자신의 오랜 꿈이었으며 자신만을 위해서 밤낮을 가리지 않고 일하시는 어머니를 편하게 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강했기 때문에 대학 진학이 아닌 프로행을 결정하게 됩니다. 내 인생의 롤 모델은 프로 운동선수입니다. 커쇼가 열네 살 때 자신의 꿈과 롤 모델이라는 주제를 발표할 때 했던 말이었습니다. 이 주제를 이야기할 때 반 친구들은 크크거리면서 비웃기도 했지만 결국 자신의 말을 현실로 이뤄냈으며 부자가 되는 것이 꿈은 아니었지만 성공해서 어머니를 편하게 해드리고 싶다는 꿈은 계약금 이백삼십만 달러를 받으며 이루게 됩니다. 프로 생활을 막 시작했을 때는 베이스볼 아메리카 유망주 오십칠 위라는 평가를 받았지만 더블 에이까지 빠르게 승격했으며 이천팔 년에는 베이스볼 아메리카 유망주 칠 위에 뽑히며 팀 관계자들이 기대한 대로 빠르게 성장해 갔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이천팔 년 시즌 스프링 캠프에서 여섯 경기에 출전해 십사와 삼분의 일 이닝을 던져 평균 자책점 영 점 육사를 기록했으며 이런 활약을 바탕으로 오월 이십사일에 꿈의 무대인 메이저리그로 콜업되며 전 세계 팬들에게 커쇼라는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시즌 박찬호가 LA다저스 팀에서 뛰며 오선발 경쟁을 하고 있었는데 그 선발 경쟁을 펼친 선수가 바로 이 커쇼였기 때문에 한국 팬들은 이때부터 커쇼라는 존재를 알기 시작했습니다. 데뷔 시즌 스물두 경기에 출전해 오 승 오 패 일 홀드, 평균 자책점 사 점 이구, 탈삼진 백 개를 기록하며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지는 못했지만 유망주로서 메이저리그에 연착륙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팀에서 많은 기대를 하고 있는 유망주였기 때문에 전폭적인 지지를 받은 것도 있었지만 실력으로 선발 자리를 차지하며 이천구 년 시즌을 치르게 됩니다. 그리고 경기를 거듭할수록 자신의 문제라고 지적받던 커브 컨트롤이 향상되기 시작했으며 컨트롤 향상을 위해 익히기 시작한 슬라이더마저 완전히 자기 것으로 만들기 시작하면서 팀 내 최고 유망주를 넘어 팀을 대표하는 선수로 성장하게 됩니다. 슬라이더가 익어가기 시작한 이천십 년 시즌 서른두 경기에 출전해 십삼 승 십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구일, 탈삼진 이백십이 개를 기록했으며 이 시즌 이백사와 삼분의 일 이닝을 던지며 이닝 이터로서의 모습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시즌 종료 후 자신의 인생에서 빼놓을 수 없는 엘렌 멜슨과 결혼식을 올리며 안팎으로 안정감을 가진 채 이천십일 년 시즌을 준비하게 됩니다. 지난 시즌 보여준 성적과 지금까지 보여준 성장세, 그리고 팀 내부 평가에서 팀의 에이스로 인정받은 커쇼는 팀의 개막전 선발로 낙점받으며 이천십일 년 시즌을 시작하게 됩니다. 개막전 상대는 LA다저스 팀의 지구 라이벌이자 지난해 월드시리즈 챔피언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팀이었으며 맞대결 투수는 드래프트 동기인 팀 린스컴이었습니다. 팀 린스컴은 커쇼와 같은 해에 프로에 왔지만 이미 이 년 연속으로 사이영상을 수상했으며 거기에 챔피언 반지도 갖고 있는 샌프란시스코 팀의 에이스이자 메이저리그를 대표하는 최고의 투수 중 한 명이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팀과 린스컴은 분명 어려운 상대였지만 주눅들지 않고 최고의 피칭을 보여주었고 칠 이닝 무실점, 탈삼진 아홉 개를 기록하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이 모습을 시즌 내내 보여준 커쇼는 최종 서른세 경기에 출전해 이십일 승 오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이팔, 탈삼진 이백사십팔 개를 기록했으며 다승 일 위, 평균 자책점 일 위, 삼진 일 위를 기록하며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하게 됩니다. 이런 독보적인 활약 덕분에 최고의 좌완에게 주어지는 워렌 스펀상을 수상했으며 이어서 내셔널리그 사이영상마저 수상하며 최고의 투수 중 한 명으로 올라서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진 이천십이 년 시즌에도 십사 승 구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오삼, 탈삼진 이백이십구 개를 기록했으며 평균 자책점은 이 년 연속 내셔널리그 일 위를 기록하게 됩니다. 하지만 좋은 성적에도 불구하고 유난히 승운이 따르지 못했고 결국 이 부분이 발목을 잡으며 사이영상 투표 이 위로 시즌을 마감하게 됩니다. 그러나 아깝게 사이영상은 놓쳤지만 사이영상보다 더 영광스럽다고 여겨지는 로베르토 클레멘테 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커쇼는 이천십 년 신혼여행으로 호화 휴양지가 아닌 아프리카 잠비아로 떠나 봉사를 하게 됐는데 이것이 인연이 되어 잠비아에 학교를 세워 어려운 아이들을 도와주기 시작했으며 삼진 한 개당 오백 달러 기부는 물론 각종 상을 받을 때마다 나오는 상금 또한 대부분 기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거기에 커쇼의 도전이라는 자선단체를 만들어 잠비아는 물론 다른 아프리카 지역 그리고 엘에이와 댈러스 등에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취약계층을 위한 자선활동을 펼치는 등 다방면에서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이런 자선활동과 선행들이 알려지면서 사이영상보다 더 영광스럽다고 여겨지는 로베르토 클레멘테 상을 최연소로 수상하며 실력뿐만이 아니라 훌륭한 성품을 갖춘 타의 모범을 보이는 슈퍼스타라는 것을 팬들에게 보여줬습니다.
일 년 전 수상한 사이영상보다 이 상이 더 뜻깊습니다. 이천십삼 년 시즌에는 십육 승 구 패, 평균 자책점 일 점 팔삼, 탈삼진 이백삼십이 개를 기록하며 두 번째 사이영상을 수상하였고, 이천십사 년 시즌에는 이십일 승 삼 패, 평균 자책점 일 점 칠칠, 탈삼진 이백삼십구 개, 플러스 사십일 점 이 이닝 연속 무실점, 노히트노런 달성 등 뛰어난 기록을 달성하며 이 년 연속 사이영상 수상 및 리그 엠브이피까지 수상하게 됩니다. 당시 사이영상과 리그 엠브이피를 동시에 수상한 역대 열한 번째 선수가 되었으며, 내셔널 리그에서 타자가 아닌 투수가 리그 엠브이피를 수상한 건 천구백육십팔 년 이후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시즌에는 십육 승 칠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일삼, 탈삼진 삼백일 개를 기록했으며, 여기서 기록한 탈삼진 삼백일 개는 내셔널리그에서 십삼 년 만에 나온 기록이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시즌 십이 승 평균 자책점 일 점 육구, 이천십칠 년 시즌 십팔 승 평균 자책점 이 점 삼일, 이천십팔 년 시즌 구 승 평균 자책점 이 점 칠삼, 이천십구 년 시즌 십육 승 평균 자책점 삼 점 영삼을 기록하며 시즌 중간 부상으로 인해 힘든 시간도 있었지만 끝내 자신의 역할을 해내며 에이스로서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시즌에서 누구보다 빛나며 리그 최고의 투수이자 지구 최고의 투수로 활약했지만 포스트 시즌에서만큼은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며 팬들을 안타깝게 만들었습니다. 이천십삼 년 시즌부터 이천십구 년 시즌까지 연속으로 지구 우승을 차지하며 포스트 시즌에 참가했지만 이천십삼 년 시즌에는 챔피언 시리즈 육 차전에서 칠 실점하며 팀의 패배를 막지 못했고, 이천십사 년 시즌에는 디비전 시리즈 일 차전에서 팔 실점했으며 이천십육 년 시즌에는 챔피언 시리즈 마지막 오 차전에 출전해 오 실점하며 중요한 순간에 계속해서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시즌에도 월드 시리즈까지 순항했지만 오 차전에서 육 실점하며 패전 투수가 되었고, 이천십팔 년 월드 시리즈에서도 일 차전 오 실점, 오 차전 사 실점 기록하며 계속해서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맞이한 이천십구 년 시즌은 디비전 시리즈 오 차전의 구원 등판에 앤소니 렌돈과 후안 소토에게 연타석 홈런을 맞으며 다시 한번 팀을 패배에서 구해내지 못했습니다. 이때 다저스는 사 년 만에 디비전 시리즈에서 떨어지며 언론과 팬들에게 많은 비난을 받아야 했습니다. LA 다저스는 매년 월드시리즈 우승 후보로 뽑히는 등 좋은 전력을 가지고 있었지만 포스트 시즌에만 진출하면 계속해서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었고, 더욱 아쉬웠던 건 중요한 경기에서 커쇼가 부진한 모습을 보인다는 것이었습니다. 나는 어떤 다른 기록보다 우승 반지를 원합니다. 우승 반지를 얻을 수만 있다면 사이영상과 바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듯 누구보다 간절히 우승을 바랬지만 매 시즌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며 시즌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비록 포스트 시즌에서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지만 여전히 리그에서는 최고의 활약을 보여주고 있으며 그라운드 밖에서는 지역사회와 어려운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며 베푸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클레이튼 커쇼 이야기 끝! 재밌게 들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